This is 축구. This is 기량 차이. 여러분들, 제가 매번 말하지 않습니까? 어제 우리나라가 수비를 못한 거라고. 브라질한테 맞불 작전을 하는 것 자체가 미친 짓이라고. 왜 이게 기량 차이라고 생각을 하냐고. 감독 차이고 전술 차이라고. 브라질이랑 뛰는데 누가 맞대결을 나. 브라질이랑 뛰는데 누가 카세미로를 놓치고 축구를 시작해. 누가 네이마르한테 하프 스페이스 그렇게 많이 주면서 축구하냐고. 벤투 감독님이 난 재계약 안 된 게 다행이라 생각해요. 지금 제일 잘 어울리는 사람은 비엘사야. 브라질은 소고기 먹고 우리나라는 김치만 먹었어? 김민재가 세리아에서 날아다니고 이강인이 라리가에서 잘하고 손흥민이 득점왕을 해. 브라질전 보고 많이 실망하셨나 보네. 실망했죠. 우리나라가 그렇게 쳐맞았는데 감독까지 와가지고 이거 하는데. 이거 제가 말했잖아요. 또 이러면 또 아 내가 말했잖아요. 말했잖아요. 또 이렇게 또 그게 되는데 그냥 이번 월드컵에 내가 틀리고 있는 게 거의 없어. 차기 감독 후보군 없어요. 뭐 누가 차기 감독을 해. 없어. 차기 감독 올 사람이. 집에 한국 감독이 될 거고 우리나라는 퇴보할 거고. 벤투가 한 거 뭐 보기나 하겠어. 4년 동안 기록으로 남겨놓은 거 뭐 보기나 하겠어. 그리고 우리나라가 월드컵에서 떨어진 거를 뭐 선수들이 휴식 시간이 짧았네, 뭐 브라질은 로테이션을 돌렸네, 뭐 이런 얘기도 많잖아. 다 변명이야. 로테이션 돌리고 싶었으면 1등 했던가. 결국 그건 다 변명밖에 안 돼. 언제까지 이유 찾을 거야. 이것 때문에 졌네, 저것 때문에 졌네, 이유 찾고 축구 언제까지 할 거야. 그냥 냉정하게 볼 줄 알아야지 축구를. 우리나라가 못 올라간 데는 수비 전술이 부족해서였고 우리나라가 조 1위를 못한 데는 가나전 때 수비 전술이 부족해서였어요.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얘기해야 돼. 나아갈 방향. 그 나아갈 방향은 벤투 감독님이 난 재계약 안 된 게 다행이라 생각해요. 웃기지 않아요 그것도? 문도그라는 사람이 벤투 감독님을 유일하게 옹호했던 유튜버 중 한 명인데 벤투 감독님이 재계약 안 하는 거에 있어서 다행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되게 웃긴 거잖아. 그럼 또 사람들이 얘 왜 스탠스 바꾸지? 지금까지는 벤투 그렇게 칭찬해놓고 지금까지는 벤투에 대해서 그렇게 좋게 얘기해놓고 월드컵 끝나니까 문도그 벤투 갑자기 보내야 된다고 하네? 이렇게 말하잖아. 저는 벤투가 재계약하는 순간 우리나라는 또 16강이야. 물론 너무 감사한 일이지. 16강 너무 좋은 거고 16강 너무 뛰어났지. 근데 나는 벤투호가 브라질 상대로 친선 경기 때 보여준 모습과 어제 보여준 모습이 다른 점이 단 1도 없었어. 브라질 때 명백하게 친선 경기 때 잘못된 점이 파악이 됐고 심지어 방구석에 있는 흔히 말하는 문도그도 그 문제점이 보였는데 벤투는 월드컵 때 그거를 하나도 적용하지 않았어. 다음 감독이 그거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오는 게 맞아. 발전한 건 맞아. 근데 여기까지가 어울리는 동행이야. 내가 봤을 때 우리나라 축구를 위해서. 나는 우루과이 때 진짜 그게 고쳐진 줄 알았어. 네, 안 고쳐졌어. 브라질전 보고 많이 실망하셨나 보네. 실망했죠. 우리나라가 그렇게 쳐맞았는데 감독까지 와가지고 이거 하는데.
이거 하고 세 번째 골키퍼 넣고 있는데 열받지. 노란색 다 때려 부시고 싶었어. 노란색으로 보이는 거 다 때려 부리고 싶었어. 한 번만 해야지. 뭐 문화인 거 알겠는데 뭐 첫 번째 골 넣고는 막 이거 하고 막 이거까지 이해하겠어. 내 골 넣는데 내 골 다 해버리는데 죽여버리고 싶다. 내가 감독이었으면 하프타임 때 진짜 벽 존나 쳤을 것 같아. 야, 이 개새끼들아, 화 안 나냐? 지금 쟤네 감독까지 춤추고 있는데 니네 화 안 나냐? 난 욕 쳤어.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월드컵 때는 칭찬할 건 많아. 내가 또 요즘은 또 유튜브 추세가 다 칭찬하는 추세로 바뀌었으니까 또 비판을 해야지. 문도구는 <laughs> 나아가야 될 거 아니야. 나아가야 될 거 아니야. 앞으로 어떻게 맨날 또 칭찬만 하고 존중만 하고 이렇게만 해. 나아가야지. 난 항상 비판하는 사람이잖아. 우리나라가 한 단계 올라가기 위해서는 빌드업을 이어가면서 이 벤투가 남긴 이 4년 동안에 엄청난 이 자산을 이어가면서 수비까지 입힐 수 있는 감독이 와야 됩니다. 그냥 그게 답입니다. 제가 또 말하지만 사우디가 아르헨티나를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고요. 일본이 스페인과 독일을 잡을 수 있는 이유가 있었고 모로코가 오늘 스페인을 잡을 수 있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이유가 왜 있었겠습니까? 일본과 모로코가 그렇다고 공을 못 차요? 일본과 모로코가 그렇다고 빌드업을 안 해요? 아니야. 얘네가 공을 못 돌릴까? 절대 아니야. 이거를 벤투 감독님이 우리나라에 정말 귀한 선물을 해주셨어. 이거를 장착하는 게 되게 어려운 건데 이거를 정말 감사하게도 장착을 시켜주셨어. 그러니까 이제 뭡니까? 우리나라가 난 월드컵 가서 텐백 수비하는 게 아니야. 내가 말하는 거는 전방 압박인데 전방 압박의 기준이 달랐어야 됐다는 거야. 더 촘촘한 전방 압박을 가하든 진짜 상대방 센터백들이 못 풀어나올 정도의 전방 압박을 가하든 아니면 적당히 미드필더 선들을 지키면서 수비를 똑같이 하든 아니면 아예 내려서 하든 세 개 중에 하나를 완벽한 플랜으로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세 개 중에 하나도 준비를 못했던 벤투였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벤투랑 재계약을 하는 건 난 반대였어. 애초에. 이게 변했더라면 재계약을 하는 게 맞는데 어제 브라질 경기를 보고 그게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뀌어야 돼. 제가 원하는 감독이요? 솔직히 현재 우리나라 축구에 지금 이 축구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우리나라 축구에 지금 제일 잘 어울리는 사람은 비엘사야. 벤투가 만들어놓은 토 그거를 몇 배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감독님은 비엘사밖에 없어. 비엘사. 근데 비엘사는 못 와. 비엘사는 올 수가 없어. 비엘사를 우리가 도저히 데려올 수가 없어요. 진짜 비엘사를 데리고 와야 돼. 우리나라가 발전하고 싶잖아? 비엘사가 답이긴 해. 진짜 이거는 팩트입니다. 비엘사가 오면 우리나라가 진짜 성장할 거야. 비엘사 축구가 엄청난 축구거든. 전방 압박이 미친 수준을 보여주는 게 비엘사입니다. 근데 대한민국은 죄송하지만 비엘사를 담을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또 이렇게 막으면 욕먹겠지. 아, 우리나라가 뭐 체력이 부족해. 말도 안 되는. 브라질은 소고기 먹고 우리나라는 김치만 먹었어? 체력이 부족하다는 거는 말도 안 돼요, 여러분들. 뭐 브라질은 맨날 소고기 뷔페 먹고 우리나라는 맨날 두부김치만 먹었어? 뭘 체력이 부족해. 어떻게 우리나라 체력이 부족한데 김민재가 세리아에서 날아다니고 이강인이 라리가에서 잘하고 손흥민이 득점왕을 해. 체력의 문제가 아니야. 그냥 부족한 게 문제야. 나는 다음 감독님이 딴 건 모르겠는데 그것만 바꿔줬으면 좋겠어. 우리나라 선수들의 마인드만 좀 더 바꿔줬으면 좋겠어. 벤투호가 마인드를 많이 바꿔줬거든.
근데 여기서 나는 다음 감독님이 첫 마디가 이런 거였으면 좋겠어. 너네 브라질한테 4대1로 진 거 화 안 나니? 치치 감독이랑 히샬리숑이랑 이거 하는데 화 안 났니? 나라는 감독은 말이야, 나는 대한민국 축구를 오기로 마음 먹었을 때부터 너희 선수들이랑 브라질에서 친선 경기 잡고 이거 할 생각하고 왔다고. 아이씨, 난 대한민국에 온 이유가 그거라고. 니네 퀄리티면 브라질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스쿼드라는 거를 증명하고 싶어서. 그리고 모두가 보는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이거 하고 훈련 끝나고 10분씩 이거 훈련시키고 이렇게 첫 만남 해봐. 선수들이 뻑이 가는 겁니다. 그냥 존나 이게 여러분 머릿속에서 이런 생각을 쉽게 하기가 어렵다니까. 동기부여 좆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선수들이 이러면은 둘 중 하나야. 저 새끼 뭐야, 저 감독 뭐야, 아니면 근데 이 사람이 훈련까지 잘 시켜. 그럼 뭐냐면 야 맞는데? 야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야 이 사람이 말해준 대로 수비해보니까 야 우리가 브라질한테 이렇게까지 쫄고 들어갈 필요가 없었네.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게 리더고 감독이잖아. 지휘를 잡는 사람이고. 그래서 나는 다음 감독은 국내 감독 중에 이런 말을 뱉을 수 있는 사람은 현재 홍명보 감독님밖에 없어. 진짜 이 축구를 이어줄 수 있는 사람은 홍명보 감독님밖에 없어. 울산현대 준산하고 있는데 가서 우승시켰잖아. 올림픽 동메달 따게 한 사람이야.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올림픽 동메달 딴다는 게 기적이에요. 기적. 그 기적을 10년 전에 이뤄낸 사람이에요. 10년 전에. 그게 뭐 투지로 해냈거든 뭐로 했든. 그리고 일단은 홍명보 감독님은 선수들이 홍명보 감독님만큼은 존경해. 내가 봤을 때. 선수로 존경하는 게 아니라 지도자로 존경해. 내 개인적인 생각. 이렇게 홍명보를 바라볼 때 저 사람이 말하는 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하나 귀담아 듣고 집중해서 딱 들어. 대단한 사람입니다. 뱉는 멘트들이 다 다르잖아. 거기서 누가 아이스박스 차면서 이게 인터내셔널 매치야 이런 말 하겠냐고.